우리의 창조주 하나님, 오늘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진 이 땅 미국을 기억해 주셔서 정치의 중심지인 워싱턴 DC 지역을 살펴주옵소서. 자유와 평등 그리고 평화가 이곳에 있기를 원합니다. 입법, 행정, 사법을 담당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힘과 용기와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곳에서 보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를 미워하고 증오하며 해하지 아니하고 서로를 돌아보며 이해하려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하여 이 나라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믿는 삶을 허락하셨고 그 말씀을 다른 나라에 전하는 일을 감당하게 하심으로 이 나라를 축복하셨음을 압니다. 다시 이 나라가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며 그 말씀을 사모하며 지키게 하옵소서. 세계 각국에 흩어져 사는 한인들이 많습니다. 곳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워싱턴 지역에 살고 있는 우리를 부르시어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기도와 말씀으로 잘 준비시키셔서 한국과 미국을 넘어 이 세계를 위해 쓰임받는 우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고난 속에서 하늘의 소망을 보게 하셔서 말씀을 붙들고 산 초대교회 신앙을 본받아 우리 모든 한인교회가 주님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늘의 소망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혹독한 고난과 핍박에도 믿음을 버리지 않고 더 굳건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았던 초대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결국 우리에게 전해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받았듯이 우리도 그 믿음을 지켜 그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거나 만나지 못한 많은 한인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각 사람을 사랑의 마음으로 품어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구별된 삶과 사랑으로 그들과 교제하며 말씀을 전할 때 그들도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했던 초대교회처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주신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다시 감격하고 감사하며 늘 깨어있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